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번 시간에 다 설명하지 못했던 토에 대해서 한번 제 관법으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에는 진술축미가 있죠. 그래서 이 진술축미를 통변에 적용을 시키려면은 본인들의 그 나름의 관법이 하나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들도 나는 어떤 현상이 와도 진술축미에 대해서 나만의 관법으로 적용을 시켜서 통변을 하겠다 하는 그런 관법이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명리학자님들께서 여러 책에서 진술축미를 이렇게 서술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의 진술축미에 대해서 관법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아 저건 아니다, 저는 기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진술축미 이 토에 대해서 뭐랄까 이 적용하는 방법, 또 진술축미는 특히 언제 개고가 되는가, 그게 중요하죠. 오늘은 진술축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진술축미는, 진토는 수의 창고입니다. 술토는 화의 창고고, 요거는 금의 창고고, 미토는 목의 창고입니다. 그래서 저 미토는 삼합을 치면은 해묘미 되죠. 한글로 쓰면 했는데 어차피 해, 묘. 자, 갑목은 해에서 힘을 받아서 묘에서 꽃을 피우고 미토에서는 사라진다. 그러니까 해묘미 삼합은 이 쌍왕묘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도 속으로 생각하시고, 오늘은 진술축미에 대해서 한번 언제 개고가 되는가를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토가 있으면은 이 사주 원국 지지에 토가 있고 없고 간에 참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토가 없는 사람들은 무조건 땅을 하나 사라 합니다.
어떤 보통 땅 사라 하면은 저 서울에는 명동 땅을 생각하고 강남 땅을 생각하는데, 저 시골에 길도 없는 이런 땅은 지금도 싼 땅이 많습니다. 그런 땅을 한 개 사놓으면은 본인들이 내가 사주에는 토가 없지만은 실제로는 문서에 가는 토를 내가 갖고 있으면은 그걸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면은 또 잘 풀리기도 합니다. 자, 진술축미인데, 자, 제 관법으로 그러면 이 진술축미가 예를 들어서 사주에 토가 많다. 그러면 흔히 우리는 중팔자다, 선임팔자다. 토는 누가 건드려줘야 되지 자기 혼자서 일어서지 못합니다. 그래서 진술축미에 대해서 개고와 개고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은 우리가 축술미를 사명사적으로 그럽니다. 형충파해를 보면은 축술미, 이게 형이죠. 그 다음에 술미, 형입니다. 그래서 형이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축술미가 형이 만약에 사주 원국에서 축술미 형이 완성되었다. 그러면 이 세 개가 다 개고됩니다. 축술미, 금고와 화고와 목고가 다 개고가 돼요. 술미 형살도 술하고 미토가 개고가 됩니다. 근데 진술충, 이제 충에 들어갑니다. 진술충이 되면은 술토만 개고가 돼요. 진토는 개고가 안 돼. 안 되는 이유를 나중에 조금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축미충은 이 축미충이 되더라도 두 개 다 개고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언제 그 개고가 되느냐, 여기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흉은 흉을 좋아하고 합은 합을 좋아하죠. 그래서 진토가 그 합하는 글자가 유금입니다. 그래서 진토가 개고가 되려고 하면 유금이 웅에서 와야 돼요. 그러면 진유합이 돼서 그 진토가 개고가 되고요. 충하고 미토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축합. 올해 뭐 신축, 을축, 기축 뭐 이런 이 축토가 계고가 되려면은 올해 경자년이니까 자축합이 되죠. 그래서 축토가 계고가 됩니다. 그래서 축토가 금고이기 때문에 내 사주하고 예를 들어서 그 일간이 목이다, 뭐 갑목이다, 을목이다 이렇게 목이 되겠으면은 그러면은 축토가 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관고가 열린다. 그럼 관고가 열리면 어느 것이 좋냐? 내가 내 직업에 내 일하는 데서 뭐 사업하는 사람들은 투잡을 할 수 있고, 또 직장을 하는 사람들은 뭐 진급이 되든가 또 일이 분량이 많아지든가 그 중에 한 개는 합니다. 그래서 계고가 되면은 사주에서는 좋게 봅니다. 그래서 미토는 오미합이죠. 오미합이는 무늬만 합이지만 그래도 합은 합입니다. 그래서 오가 오면은 미토가 계고가 됩니다. 근데 진하고 이 진토하고 이 먹고 축토, 이제 이 축미충이 되겠으면은 그냥 축미충을 보면 됩니다. 근데 계고하고는 관계없고, 진토는 그 편관이 올 수 있는, 흉신이 올 수 있는 것이 그 임진, 그 다음에 경진, 경진이 편인이 되죠. 토금이니까 편관이 되고, 그 다음에 계축, 그 다음에 신축. 자, 계축은 편관이 되고 신축은 편인이 되니까 이거는 흉신이잖아요. 그럼 이런 일주가 아니면 월주에 이런 게 있으면은 이때는 축미충이 되면 계고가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 진술충이 되면은 진토가 계고가 돼요. 왜냐하면은 그 흉신이기 때문에. 이제 좀 이해가 되십니까? 이 참 중요한 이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주를 한 개 볼게요.
이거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임의대로 만든 사주입니다. 눈이 예쁜 정축사주가 있다 합시다. 그리고 뭐 여기가 무술이 있고 시가 예를 들어서 뭐 신미시다. 그러면 이제 축술미 사명이 형성이 됐죠. 근데 내 사주에 축술미 사명이 형성이 됐다고 해서 계속 보는 게 아니라 미나 축이나 술토가 하나 와야 이게 사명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관계없고, 그 내년에 신축년이 되면은 축술미 사명이 돼요. 그러면은 이 목고 금고 화고가 다 개고돼요. 이 사람은 목고 같으면 이거는 인성고죠. 인성고고 금고는 간이죠. 술토는 자기 자고고. 그래서 신축년이 되면은 이 사람은 내년에 문서를 잡을 그 운이 있으면은 무조건 잡으라 합니다. 왜? 토가 다 개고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뭐, 화토가 뭐, 요 술 정화의 신께네 이걸 뭐 힘을 받아서 뭐 뿌리가 있고 뭐 이렇게 있는 것보다도 이 개고가 되냐 안 되냐 오늘 그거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 나름대로 이렇게 사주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말로 설명을 하자면은 예전에는 또 어느 책에 보면은 저 개띠가 술이고 여기서 이제 축미가 있다 싶으면은 뭐 붙어 있어야 힘을 발휘한다. 저는 그걸 안 봅니다. 내 사주의 사주팔자는 어째 있어도 형성이 되면은 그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술미 이제 형은 무조건 개고가 된다. 또 진술충 이건 이제 잘 하셔야 돼. 사주에 원국에 술토가 있는데 위에서 진이 왔다. 그럼 진은 개고 안 됩니다.
술토만 이렇게 계고가 돼요. 근데 이 술토가 편인이나 편관이나 예를 들어서 뭐 상관이나 이렇게 흉신이 돼 있으면은 진술충을 하면은 이 계고가 됩니다. 이 흉신일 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근데 흉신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흉신이 아닐 때는 계고 안 됩니다. 진토는 술토만 계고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도 진술축미에 대해서는 상당히 고민을 좀 하셔야 됩니다. 고민을 하다 보면은 본인 나름의 관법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 관법으로 풀이를 하면은 또 통변에 적용시키면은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갑니다. 진술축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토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게 또 있습니다. 우리가 뭐 사주쟁이들 보면은 술토가 하나 있으면은 한 개 있는데도 천라살이다. 진토가 한 개 있어도 지망살이다. 저는 그런 거 안 봅니다. 내 원국에 진사가 있어야 지망을 보고 원국에 수뢰가 있어야 천라를 봅니다. 그래서 진사 수뢰를 다 있는 사주를 제가 참 사주 이거 철학은 한 지가 한 7년, 8년차 넘어가는데 4명인가 봤어요. 진사 수뢰가 다 있는 사람은 인연이 있다 하면은 갑작스레 몸이 아프거나 또 갑작스레 뭐 모든 것이 힘들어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에 연줄로 인해 가지고 진사 수뢰가 있는 사람은 도인의 길로 가야 됩니다. 수련을 하고 참선을 하고 그런 길로 가면은 그게 이제 업상대체가 돼요. 그렇지 않고는 계속 일을 했다가는 더 막힘이 많고 더 추락합니다. 그럴 때기로 뭐 어떤 사람은 뭐 사만 있어도 그 진사니까 지망이라고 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저는 그래 안 합니다. 진사가 사주 원국에 분명히 있어야 되고 수뢰가 분명히 있어야만 인정을 합니다. 그건 제 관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술축미에 대해서 언제 계고가 되고 어느 것에 의해서 하는가. 형사는 무조건 계고가 되고 진술충은 그 지장간을 보면은 정계충이 돼요.
그 진술충은. 그래서 진술충이 되면 수가 깨져요. 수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진토는 개고가 안 됩니다. 수토만 개고가 돼요. 축미충은 두 개 다 토가 깨지기 때문에 개고를 안 봅니다. 그냥 축미충이로 봅니다. 그리고 내 사주에 진토가 있는데 술이 왔다. 그러면 진토가 개고 안 됩니다. 그냥 진술충으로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진토가 개고가 되려면은 합이 와야 되고, 예를 들어서 그 진토가 흉신이다. 그러면 수토가 문에서 들어오면은 진술충으로 두 개 다 개고가 된다고 저는 그런 관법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관법이라는 것이 참 여러 가지죠. 이 진술축미만 보면 그렇지만 여기다가 진술축미에다가 또 포태를 접목시키면 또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때 진술축미에 대해서 깊게 넓게를 갖다가 바라보시면은 아마도 효과는 있을 겁니다. 근데 고가 열리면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진토가 수고인데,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자기 사주가 토다. 그러면 수가 재고잖아요. 그럼 재고가 열리는 게거든요. 그래서 재고가 열릴 때 자기 그릇만큼, 뭐 그릇이 약한 사람은 약한 그만큼 가져갈 것이고, 또한 또 그릇이 큰 사람은 또 많이 가져갈 것이고, 그때 돈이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고가 열릴 때는. 그래서 개고냐 입고냐 그 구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그 진술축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육친의 위치에 대해서, 요즘은 제 블로그에 보면은 저는 시지, 시, 월, 일지, 월지의 육친이 뭐가 있냐에 따라서 내 나름대로 풀이를 해놨는데 그 조회수가 보통 4, 5만이 넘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또 제 나름대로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진술축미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